자, 오늘도 어김없이 킴시황의 파이월드가 돌아왔습니다. 구독 버튼과 종모양 알림 설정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파이코인 함께 채굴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 영상 고정 댓글 보시고 함께 채굴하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또 우리 파이코인 세계에서는 과연 어떤 소식들이 올라와서 이슈를 끌고 있는지 파이코인 최신 트위터 소식을 전부 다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알아봐야 되는 거 같이 알아보면은 재밌고 시간도 잘 가겠죠. 본격적으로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죠. 다음. 자, 우리 본진으로 들어왔습니다. pinetwork 트위터. 오늘의 새로운 소식은 없죠. 십팔 일이 마지막 소식이고요. 팔로워 사백이십팔 점 팔만 그대로 잘 있습니다. 파이코인의 인기는 이 팔로워 숫자가 늘어나는지 줄어드는지 보면 알 수가 있는데 현재는 횡보하면서 조금씩 내려가고 있습니다. 언제 반등해서 올라갈지 계속 지켜보도록 하죠. 다음. 자, 파이뉴스로 들어왔습니다. 설문조사가 하나 올라왔네요. 파이 all-time high를 경신할 것으로 생각하시는 시기는 언제인가요? 언제 우리 전고점 삼 달러를 경신할 것인가? 그거를 이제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오십사 퍼센트가 어, 내년 이천이십육 년, 지금 이제 시월 달이니까 내년에 아마 될 것 같다. 또는 그 이후 될 것 같다. 요렇게 내년 이후로 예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삼십일 퍼센트로 이제 이 위가 이번 불장에 어, 올라갈 것이다. 자, 비트코인의 가격을 봤을 때 아직 뭐 코인 쪽으로 짱짱하게 살아있죠. 알트코인들은 뭐 각자 도생으로, 메이저 알트코인들은 뭐 아직도 가격이 높고요. 그리고 고점 찍고 많이 하락한 알트코인도 있고 종류가 다 제각각입니다. 자, 일단은 가장 많은 퍼센트가 내년 이후로 생각을 하고 있다. 어, 이렇게 설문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다음. 자, 리트윗 된 건데 애쉬 크립토로 들어왔습니다. 지금 밑에 보면 차트가 하나 올라왔고요. 골드 적힌 거 보니까, 어, 금값이 좀 내려간 것 같아요. 오늘 금 시장 가치에서 일조 팔천억 달러 이상이 사라졌습니다. 이는 비트코인 시가총액의 약 팔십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와, 엄청난 금액이, 어, 증발했다는 소식입니다. 금값이 연일 고공행진을 하고 있었는데 한번 확대해보죠. 그때 사천 달러 넘었다고 막 난리 났었잖아요. 자, 최고점이 사천삼백 달러 넘었죠. 그리고 현재는 사천백 달러 부근까지 내려왔습니다. 자, 퍼센트 계산도 있는데 마이너스 거의 육 퍼센트 하락을 했네요. 자, 금의 차트가 비트코인 차트보다 오히려 더 좋았죠. 자, 하루 만에 요 정도 퍼센트면 뭐 밑에서 매수한 사람들 분명히 많을 것 같습니다. 금값도 뭐 비트코인처럼 걱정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오히려 이렇게 음봉이 나오면 매수하려는 사람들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자, 금값이 앞으로도 어떻게 반등해서 또 올라갈지 지켜보도록 하죠. 다음. 자, 닥터 알트코인으로 들어왔습니다. 파이코인의 대변인 역할을 맡고 있는 닥터 알트코인 아저씨. 밑에 캡처가 올라왔고요. pinetwork의 에이아이 앱 스튜디오는 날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파이도 안 되는 가격으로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앱을 광범위하게 수정할 수 있습니다. 언제나 그렇듯이 저는 파이에 엄청난 잠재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 책 제목인 pinetwork 잠자는 거인이 이러한 현실을 완벽하게 반영하고 있다는 점도 기쁩니다. 파이네트워크는 진정 잠자는 거인이기 때문입니다. 자, 파이 앱 스튜디오가 이번에 깜짝 업데이트를 하고 나서 어, 반응이 지금 좋은 것 같아요. 예전보다 조금 모양도 괜찮아졌고 실제 작동하는 부분에서도 더 많은 기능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자, 나중에 정식 버전이 짠 하고 나올지 아니면은 또 업데이트 버전으로 갈지 그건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어, 일단 업데이트를 보여줬기 때문에 다음도 업데이트를 한번 예상해 볼 수가 있겠죠. 자, 결국에는 이 파이 앱 스튜디오가 발전을 하고 업데이트를 하고 정식 버전이 나오고 해서 조금 더 이제 더 좋은 앱을 만들 수 있게 되면 우리가 저번에 낙찰받았던 도메인을 여기다가 이제 연결을 할 수가 있는 거겠죠. 나아가서 만들어지는 앱 가지고 수익도 낼 수 있는 그런 날이 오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다음. 자, pinetwork 멤버스로 들어왔습니다. 파카 아저씨죠. 밑에는 차트가 두 개가 올라왔습니다. 비트코인과 파이코인 차트. 파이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약간 상승하여 거의 영 점 이일 달러에 거래되고 있고 비트코인은 십일만 이천 달러를 회복했습니다. 계속 밀어붙여라. 자, 이거는 또 뭐 무슨 말인가 싶죠. 오늘 파카 아저씨인데 한 번씩 이렇게 생뚱맞게 또 글을 올려줄 때가 있습니다. 또 뭐 어떤 걸 까내려야 되는지 뭐 찾아봤지만 없었기 때문에 어 이렇게 이제 응원하는 목소리도 한 번씩 내주는 것 같습니다. 상당히 재밌는 아저씨 같아요. 다음. 자, 마히다르 크립토로 들어왔습니다. 인도 쪽의 아저씨죠. 오늘 저는 많은 암호화폐 친구들에게 문자를 보내서 pinetwork에 대해 물었습니다. 거의 대부분이 파이코어 팀의 지연에 지쳐서 프로젝트를 그만두었다고 말했습니다. 파이의 최저 신호인가요? 아니면 인간의 인내심이 한계에 도달한 것일까요? 자, 이렇게 지인분에게 문자를 쭉 돌렸다고 합니다. 이런 걸 보고 이제 인간 지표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제 많은 사람들이 떠나고 그리고 조롱이 좀 크게 달할 때 어, 그때부터 이제 스물스물 뭔가 코인이 출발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많이 보여줬었죠. 인간 지표로 활용되는 분들이 좀 있습니다. 마히다르 크립토 아저씨가 이제 주위에 지인들에게 이렇게 물어봤다고 합니다. 이게 바로 최저 신호인지 그거는 더 지켜봐야지 알 수 있겠죠. 다음. 자, 파이코어 그룹으로 들어왔습니다. 내용이 아주 길게 올라왔습니다. 아, 여기도 파이앱 스튜디오 내용이네요. 요새는 파이앱 스튜디오가 또 이슈가 되었네요. 얼마 전까지는 또 해커톤이 이슈였는데, 자, 내용을 보면 금융의 미래가 여기 있습니다. 파이앱 스튜디오가 제공하는 기여 기반 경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기여도가 곧 화폐인 세상을 상상해 보세요. 중개자도 제한도 없습니다. 오직 순수한 혁신과 가치 창출만 있을 뿐입니다. 파이앱 스튜디오는 세계 최초의 에이아이 기반 no-code 웹쓰리 플랫폼으로 누구나 코딩 기술 없이도 탈중앙화 앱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혁명적인 이유입니다. 에이아이 플러스 블록체인은 권한 부여, 자연어 프롬프트를 활용한 스마트 디앱 구축, 지갑, 도메인, staking, 도구 등 파이 생태계에 원활하게 연결하세요. 전 세계 수백만 명의 파이 사용자에게 즉시 개시합니다. 기여 기반 경제의 동력, 사용자는 제작자는 수익자. 모든 기여는 네트워크의 실질적인 가치를 더합니다. 파이는 참여, 창의성, 협업을 보상합니다. 앱 개발자부터 배달 직원까지 누구나 의미 있는 디지털 기여를 통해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기업은 성장하고 창작자는 성공하며 커뮤니티는 연결됩니다. 이 모든 것이 파이 생태계 안에서 이루어집니다. 백 퍼센트 분산화, 투명성, 에이아이 기반. 여러분의 아이디어는 앱이 되고 여러분의 노력은 수입이 됩니다. 이것이 바로 미래의 금융이 시작되는 방식입니다. 여기에서 영상을 시청하세요. 오늘 혁명에 참여하세요. 파이 브라우저에서 파이앱 스튜디오로 개발을 시작하고 차세대 디지털 흐름에 동참하세요. 자, 밑에는 이렇게 에이아이 그림으로 멋지게 만들어줬습니다. 이 파이앱 스튜디오 가지고 이렇게 거의 뭐 제한되는 영역 없이 다 만들어낼 수 있다, 이런 내용을 뜻하는 것 같습니다. 한동안 또 파이앱 스튜디오 내용이 계속해서 올라올 거라고 봅니다. 업데이트 되고 나서 많은 사람들이 활용도 하고 있고 소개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다음. 자, 파이 오픈 mainnet으로 들어왔습니다. 밑에는 이제 그림이 하나 올라왔고 파이네트워크에게 흥미로운 시기입니다. Mainnet 이후 파이는 금융, 소셜, 기술을 원활하게 통합하는 통합 블록체인 시스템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채굴부터 실생활 활용까지 파이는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암호화폐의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해커톤 우승자들의 발표를 기대해 주세요. 자, 해커톤이 날짜에 잘 맞췄습니다. 과거에도 해커톤 종료되고 나서 조금 시간이 지나고 나서 그 우승자가 발표되고 어, 앱도 하나씩 발표가 되었었습니다. 지금 이제 천천히 공지가 올라올 때가 된 것 같은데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자, 파이 레볼루션으로 들어왔습니다. 밑에 캡처가 올라왔고요. 자, 파이앱 스튜디오 내용인 것 같죠? 파이앱 스튜디오가 더욱 좋아졌습니다. 이제 다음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앱 정렬하기, 세부 정보 삭제 또는 업데이트, 미리 보기 이미지를 쉽게 업로드하세요.
pinetwork에서만 인간의 언어만 사용하여 아이디어를 실제 앱으로 만들 수 있으며 코딩은 필요 없습니다. 구축하고 창조하고 단순화하세요. 자, 이런 기능들이 이렇게 새로 생겼고 지금 이제 업데이트를 보여줬기 때문에 앞으로 더 좋은 기능이 또 들어올 거라고 당연히 예상할 수가 있겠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제 파이앱 스튜디오 한 번씩 만들어 보시고 한번 사용해 보는 것도 정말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오늘 최신 트위터 소식은 어, 여기까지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끝으로 킴시황의 파이월드 멤버십을 눌러주신 감사한 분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파이월드에게 메가커피 한잔 주고 싶다 하신 분들은 멤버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채널 운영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저는 약속된 시간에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